네, 이백이십삼 번. 자, 키가 일 점 육오 미터인 학생이 지상 삼 미터 높이의 가로등 바로 밑에서 일직선으로 움직입니다. 자, 여기가 지금 가로등이라고 했을 때 지금 이 친구가 지금 가로등 바로 밑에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때는 그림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림자 끝은 여기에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움직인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매분 구십 미터의 속도로 움직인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왔을 때 그러면은 여기까지 왔을 때는 그림자 끝이 어, 여기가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인 게 되겠죠. 자, 이 친구 여기까지 왔을 때는 그림자 끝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화가 되-, 일어난 거잖아요. 그죠? 맨 처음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묻는 것은 자, T초 후에 일단은 자, T초 후에 이 친구의 위치를 어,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T초 후에 이 친구가 여기까지 왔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 문제는요, 그림자 끝의 속도를 물었고 그림자 길이를 물었단 말이에요. 변화율을 물었는데 그림자 끝은 뭐냐면 다시 보세요. 이게 헷갈려요, 애들이. 자, 맨 처음에 여기 서 있을 때 그림자 끝은 여기 있단 말이에요. 딱 여기 있어요, 여기. 자, 근데 이 친구 움직여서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그림자 끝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한 거잖아. 이 친구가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그림자 끝은 여기서 여기까지 변한 거잖아. 이 친구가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그림자의 끝은 여기서 여기까지 변한 거잖아요. 되겠어? 그래서 요 녀석의 변화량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 길이를 y라고 했을 적에 y의 변화량을 보는 거죠. 자, 시간에 대한 자, y의 변화율을 찾을 거고요. 자, 그림자 길이는 뭔지 또 볼까요? 자, 이 친구 여기까지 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림자는 이렇게 생길 거죠. 사-, 사람 여기 서 있고 여기까지가 그림자예요. 보이세요? 여기까지가 그림자라니까요. 자, 이 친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럼 그림자는 봐봐요. 이 빛이 가로등에 이렇게 비춰질 거잖아요. 그림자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요 녀석의 변화량을 묻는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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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보이시나요? 요거의 변화량을 묻는 거다라는 거지. 자, 요 길이를 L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를 묻는 거냐면 L의 변화율을 묻는 거야. 시간에 대한 L의 변화율. 자, 그랬을 때 얘들아, 자, 요 길이를 쌤이 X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왜 그러냐니까 요거 사용해야 되거든. 자, 여기도 밑줄 한번 꺼봅시다. 매분 구십 미터의 속도로 걸어간다라고 했으니까 T초 후에 이 아이가 움직인 거리 X가 어떻게 됩니까? 구십 티가 되죠. 자, T초 후에 자, 이 친구 움직인 거리 X는 어, 구십 티가 된다. 체크해 주시고, 자, 가로등의 높이가 삼이고요. 이 친구의 키가 일 점 육오입니다. 여기는 직각이죠. 자, 그랬더니 얘들아, 닮은 도형 찾으셨을까요? 자, 큰 직각삼각형하고 작은 직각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거 아시겠죠? 자, 삼하고 대응되는 게 누구예요? 자, 얘하고 대응되는 게 얘입니다. 그지? 자, 일 점 육오고요. 자, 그리고 요 y하고 대응되는 거, 그지? 얘하고 대응되는 것은 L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y 대 L인데 그 L을 어, 자, y에서 x를 뺐다라고 하면 되겠죠? y 빼기 x라고 나타내도 상관없지? 자, L이 y 빼기 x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라는 것을 알고 x와 y의 관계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외항의 곱 어, 삼의 y 빼기 x는 자, 일 점 육오 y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삼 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는 일 점 육오 와이가 되고요. 한쪽으로 넘어가 보면 일 점 삼오 와이는 어, 삼 엑스 이렇게 되네요. 자, 백, 백 곱하게 되면 백삼십오 와이는 자, 삼백 엑스 이렇게 되고요. 자, 따라서 y는 어떻게 되니? 어, 구분의 어, 이십 엑스라는 관계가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는 x가 구십 티라는 것도 알아요. 그래서 자, 여기에다가 이제 구십 티를 대입하게 되면은 어, 얼마가 되죠? 네, 이백 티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얘들아, 이 y 요 길이는 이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냈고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디티분의 디와이니까요. 얘를 미분하면 되지. 그래서 이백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속도입니다. 이백. 단위가 자, 미터 per 분이 되겠죠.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림자 길이 변화율을 물었어. 디티분의 디엘을 물었죠. 자, 근데 우리가 자, 여기서 이 y 값이 이백 티라는 거 알았잖아. 그리고 x가 구십 티라는 거 있죠. 그럼 이백 티에서 자, 구십 티를 빼면 되니까 자, 이 y는 백십 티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디티분의 디엘이라는 것은 L을 미분하면 되는 거니까 요 i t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은 뭐예요? 백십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예, 단위는 미터 per 분이 되겠습니다.